안녕하세요, dol9입니다. 오늘은 영걸전 1599 도전기 북해의 전투 시작합니다. 일단 출발하기 전에 도구점에 들릴게요. 평원에는 도구점이 없어서 신도성으로 갈게요. 관우한테 초열서 4장 사주고 돈이 좀 모자라면 연노를 팔아서 유비한테 콩 2개, 그리고 경무 관순한테 콩 각각 하나씩 사주고 시작할게요. 이거는 각자 사정에 따라서 다르게 해도 됩니다. 평원에 가서 미축한테 말을 걸면 원군을 좀 와달라고 부탁하네요. 병력이 적으니까 공손찬한테 가서 군사를 빌리러 가야 됩니다. 이번 전투에서는 조운이 일시적으로 합류하게 됩니다. 이번 전투에서는 간웅이랑 번궁이 현재 레벨이 높아서 경무 관순을 출전시키도록 할게요. 일단 승리 조건부터 보면 하나, 관의 괴멸이고 총 30턴입니다. 일단 관우 쭉 내려서 견제 한번 써줄게요. 나머지 인원들도 내려가지고 배치 좀 할게요. 장비 견제해 줄게요. 레벨업 했네요. 관순 공격, 유비로 위에서 공격해 주시고요. 마무리는 역시 관우로 합니다.
조운 우측 상단에서 견제하고요. 경무로 우측에서 공격. 관우로 경무 격려해주고요. 경무 밑에서 공격. 조운은 우측에서 견제해줄게요. 관순도 공격해주고 장비는 관우 격려해주면서 턴 마무리할게요. 자, 4턴 조운 위에서 맹수대 견제해주고 관순으로 적병 공격. 혼란됐죠? 경무로 적병 공격. 유비로 맹수대 초열 공격할게요. 실패 뜨면 지금같이 턴 많을 때는 책략 실패가 더 좋은 겁니다. 관우로 마무리 짓고요. 장비로 경무 격려해주면서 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관순으로 적병 공격할게요. 조운으로 궁병한테 견제 써주고 관우로 적병 한 명 끌어올 겸 해서 조운 옆으로 이동해서 격려해줄게요. 유비로 궁병대한테 초열 써주고 장비로 마무리합니다. 경무는 적병이 혹시 깨어났을 때 공격 안 받게 밑으로 좀 내릴게요. 관순으로 마을에 있는 적병 공격. 유비로 숲에 있는 적병한테 초열 써줄게요. 조운으로 견제하고 관우로 공격. 장비는 관우 격려 좀 해줄게요. 마을에 적병 체력이 좀 회복됐으니까 관순이랑 경무 둘 다 쳐줄게요. 관우로 마무리. 적병은 마을에 넣어서 좀 가지고 놀기 위해서 유비를 마을로 이동시킬게요. 장비도 오른쪽으로 이동시켜서 자기 격려. 조운도 이동시키고 턴 종료.
적병을 마을에 좀 넣기 위해서 자리 배치 좀 할게요. 관우랑 장비로 견제에 넣을게요. 적병 마을에 들어가네요. 9턴 관우 자기 격려. 조운이랑 장비는 적들 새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밑으로 내릴게요. 조운이랑 장비는 적병들이 따라올 수 있도록 위치 조정 좀 할게요. 관우 자기 격려하고 턴 종료하겠습니다. 관순 위로 이동해서 적병 공격하고 경무도 한 대 칠게요. 역시 마무리는 관우로 해줍니다. 나머지 인원들은 적당히 좀 올려줄게요. 장비로 적병 공격. 조운이랑 관우는 견제 써줄게요. 유비는 마을로 넣습니다.
적병이 둘 다 조운을 공격하네요. 유비는 적병한테 초열 걸어줄게요. 관순으로 밑에서 적병 공격하고 조운은 밑으로 내려서 견제하고, 그리고 관우로 마무리. 장비는 혹시 모르니까 조금 이동 좀 할게요. 적병이 마을에 들어갈 줄 알았는데 관순을 따라가네요. 경무 좀 비키고 관순으로 복수해 줍시다. 장비도 한 대 칠게요. 유비는 이제 아이템 먹으러 올라갈게요. 조운이랑 관우 둘 다 견제 날릴게요. 이제야 마을 들어가네요. 이번에도 조운이랑 관우 둘 다 견제 날릴게요. 유비부터 보물 먹으러 이동하고요. 조운은 애들 꼬시러 출발할게요. 경무로 한 대 치겠습니다. 체력이 조금 남았으니까 관순도 공격할게요. 관우로 마무리. 장비는 체력 회복하러 마을에 들어갈게요. 유비로 특급주 먹어줍니다. 조운은 적병 한 마리 올 수 있도록 위치 배치하고요. 나머지 인원들도 전진할게요. 장비는 아직 체력이 조금 낮아서 마을에 그대로 있을게요. 조운을 적병 위에서 견제 걸어줄게요. 이 위치면 아마 위에 숲에 있는 적병도 걸려서 내려올 겁니다. 관우랑 관순으로 공격해 줄게요.
관우가 밑에 있는 적병 마무리 해줄게요. 장비는 체력 좀 찼으니까 내려주고 조운을 마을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관우로 적병 공격, 유비 내려주고 턴 마무리 할게요. 유비 장비는 앞으로 전진 좀 할게요. 관순으로 한 대 치고 관우로 마무리 하겠습니다. 관순으로 평기서 먹고요. 관우로 초열서 써줄게요. 날씨 보시고 견제 써주셔도 돼요. 궁병 새로 끌어올게 장비 좀 이동할게요. 좋은 체력 찼으니까 이제 전진하겠습니다. 날씨가 흐리니까 관우로 초열서 한번 더 쓸게요. 비가 오니까 초열서도 못쓰고 관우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위에 관해랑 맹수사대 내려올 수 있도록 유비랑 장비 배치하면서 턴 마무리 할게요. 장비가 몸빵하고 유비는 좀 피해 있을게요. 관우로 궁수 마무리하고 턴 마무리하겠습니다.
체력이 얼마 없으니까 장비랑 유비는 좀 뺄게요. 맹수사대는 한방 컷이라서 관우로 끝내겠습니다. 장비랑 유비는 좀 빼고요. 조운은 너무 붙으면 관우랑 일기토 벌어질 수 있어서 살짝만 빼겠습니다. 관우로 초열서 써줄게요. 그 날씨에 따라서 견제 써주셔도 되는데 책약치 남은 거랑 남은 턴수 보시면서 적당히 써주시면 됩니다. 관우로 초열서 써주고 턴 마무리 하겠습니다. 관우로 마무리할 건지 조운으로 일기토 볼 건지는 본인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조운으로 일기토 보는 걸로 선택하겠습니다. 조운대 관의 일기토 보시면은 북해 전투가 끝이 나게 됩니다. 그러면 경험치 확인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유비가 원래 레벨 7에서 7.20, 관우 13.91에서 16, 장비 11.98에서 12.58, 조운 11.16에서 13.04, 경무 14.04에서 4.56, 관수 4.08에서 5.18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전투에 뵙겠습니다.